1940년대 증조부가 시작한 도예의 길, 그 길을 잇는 박광철 작가.
제가 4대째 이어오고 있는데 분청 작업을 함으로써 좀 남과 다른 좀 독특한 그 깊이 있는 작품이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분청과 청자를 통해 자기만의 색깔을 찾으며 도자기의 혼을 녹여내는 그의 곁에는 묵묵히 아들을 지켜보는 아버지가 있습니다.
잘하니까. 아들이 잘하니까 괜찮아요. 몇 대째 하고 있던 자부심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어져야 되잖아요.
대를 이은 도예 실력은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았지만 부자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참여를 했을 때 자기만의 이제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어가면서 즐거움을 키워오는 장소로 활용하고 싶습니다.
가업 계승을 넘어 미래를 준비하는 박광철 작가에게 도자기가 주는 의미는 남다릅니다.
아버지가 만들어 놓으셨던 제가 작업을 해왔던 깊이 있는 작품을 만들고자 하고 싶습니다.
전통을 지켜나가는 작지만 강한 명가, 우리 곁에 있는 소중한 보물입니다. 이 캠페인은 전라북도, 전라북도 소상공인 희망센터와 함께합니다.